돌겠네 그냥. 잠깐만, 지금 이해 안 되는 거. 일 번 잭슨 왜 빠졌나? 이 번 네투 왜 안 뺐나? 파머 우윙에 은쿤쿠 공미로 충분히 녹여낼 수 있고 동선의 구조가 바뀌는 걸 염려하여 안 한 것 같다. 잠깐만, 잭슨의 폼이 나름대로 괜찮았던 걸 미뤄보았을 때 이해되지 않는 부분. 교체는 왜 한 장이었나? 기스토의 폼이 별로였던 것? 이거는 이제 아챔퐁 투입이 가능하죠. 아니 뭐 디사시라든가. 후반 초반, 그러니까 첼시가 경기를 이기고 있으나 뭔가 기스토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계속 터지는 연속적인 상황 속에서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묘안이고, 두 번째가 두 번째가 이제 후반 막판 정확히 실점. 펠릭스를 넣어서라도 밸런스를 부수고 득점에 좀 더 치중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는데, 그죠? 진짜 왜 그랬을까? 후반전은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교체 왜 안 했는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긴 해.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. 은쿤쿠 원톱이 들어가서 대체 무슨 메리트를 줬는지도 모르겠고, 네투가 있었을 때 대체 무슨 결과물을 우리가 얻었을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고. 그러니까 잘못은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거는 감독은 항상 승부의 책임을 가져야 되니까. 근데 약간 그거지. 이거에 매몰되지 않고 이걸 왜 이렇게 잘못을 했냐 이걸 생각을 해보는 건데, 마레스카의 전술 구조가 수비 시에 약간 그걸 염려한 것 같은데, 나는 약간 추측이에요 이거는. 네, 지금 마두에케를 예시 드릴게요. 마레스카가 오른쪽 윙을 땡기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파이브백 구성이라고 하지. 이런 식으로 이 역할을 지금 마두에케가 없으니까 네투밖에 못하는 거지. 얘 생각 속에서는. 이게 지금 파머가 이게 되나? 안 되긴 해 사실. 파머가 이것까지 되는 애가 아니긴 하잖아. 이것도 엄청 크지 않았나 싶어. 이거에다가 여기다 뭐 은쿤쿠 넣었다고 쳤을 때 경합의 안정성이 없긴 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막 이해 안 되고 네투가 막 경합 여기서 이상하게 붙어가지고 실점 나고 했잖아요. 아쉽긴 한데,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나마 이해는 된다? 근데 대신에 이해라는 게 왜 그렇게 했는지가 그거에 대한 단순한 이해일 뿐이지 막 존나 잘했다 당연히 아니야. 잘한 건 당연히 아닌데 그냥 근본적으로 원인을 추정해봤을 때 이렇게 된 게 아닌가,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. 왜냐면 수비 시에 기본적으로 무언가가 돼야 지속적으로 안정성이 나오는 거거든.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포기를 못한 것 같아. 그럼 잭슨은 왜 뺐냐? 교체 카드는 넣어야 되니까 뭐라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게 아니었나 싶어. 산초가 오늘 후반전에 못했잖아요. 전반전은 괜찮다가 얘를 빼고 은쿤쿠를 넣자니 은쿤쿠 원래 윙에서 존나 못했잖아요. 얘를 여, 그 이 윙에다 넣기에는 좀 이상하다 싶은 거지. 그래갖고 이제 공미에다가 넣기에도 딱히 써본 적도 없고 파머가 이쪽으로 빠지는 게 강제되니까 그나마 타협점을 찾아서 잭슨하고 바꾼 건데, 이게 진짜 완전 저점을 찍은 것 같아, 이 상황 자체가. 그러나 이건 지금 네투에 관한 얘기잖아요. 네투랑 뭐 그나마 잭슨 이거에 관한 얘기야. 여기까지는 그냥 그럴 수 있어. 근데 교체 왜 한 장이었나 난 진짜 이해 안 가. 이건 나도 이해 안 가요. 왜냐면은 아챔퐁 디사시 쓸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, 충분히. 디사시가 뭐 지난 경기 막 아쉬웠다고 하지만 솔직히 사람들 욕먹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아쉽나 싶고, 아쉬운 편은 맞으나 그래도 이렇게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한 번쯤은 들어갈 법하고, 아니면은 아챔퐁도 한번 들어갈 법하다 생각하는데 이 두 카드가 아예 고려가 안 된 거. 아니 보니까 워밍업도 안 한 거 같더만. 보통 벤치에서 그 교체를 준비하는 조짐을 우리가 뭘로 알 수 있어? 워밍업 시키면서 애들 누구누구 뛰나 대충 보잖아요. 거기서 추측하잖아. 있었다고 할지언정 나는 못 봤거든요.
경기를 보면서 못 봤어. 놓친 걸 수도 있는데 이 귀스토를 굳이 살릴 이유가 있었나? 귀스토가 숏패스 빌드업에서 메리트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여기서 뭐 올라가서 변수를 창출하는 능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일 대일 수비가 오늘따라 좋았냐 이것도 아니고 나는 이거 아챔퐁 넣었으면 좀 달랐을 거라 생각해요. 그러니까 오늘 근데 또 따지고 보면은 교체 카드가 넣을 게 적긴 했어. 이건 사실이야. 이건 부정 못해요. 이거 부정하는 새끼는 씨발 그냥 교체 명단 안 본 걸로 할게요. 이건 사실이긴 해. 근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예 넣을 카드가 없던 것도 아니긴 하다. 타릭 조지, 마크, 기우 이거 못 넣었지. 카사데이 못 넣고 베티넬리, 요르겐센은 뭐 지랄이고. 그럼 이제 디사시, 아챔퐁, 펠릭스, 은쿤쿠가 남는 건데 이거 중에 한 장만 쓴 건 참 아쉽죠. 왜냐면 경기라는 게 얘네가 다 구십 분은 무조건 잘 뛰는 게 아니라 아무리 체력 관리 잘해놔도 결국엔 지치는 타이밍이 있단 말이야. 가다가 툭 꺾여요. 한 번쯤은 그래. 한 번쯤. 그게 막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야. 자연스러운 거야. 구십 분 풀타임 이거 소화하다가 지치는 거 이상한 거 아니, 아니거든요. 그거를 바꿔주기 위해서 누군가를 넣는 건데 아무도 고려하지 않았다는 건 참 아쉽지 않나. 코릴이 일단 특히 퍼진 게 많이 보였어요. 근데 제 생각엔 아마 이거는 콜윌 잘못이라 생각해. 뭐 체력 관리를 못했든 지가 스프린트를 못했든 이거는 마지막 실점은 콜윌 잘못 맞아요. 근데 마레스카가 어차피 콜윌은 뺄 생각을 안 했을 거야. 뭐 교체 카드 누굴 고려하든 간에 콜윌 절대 안 뺐을 거예요. 나, 나 같아도 안 뺐고 뭐 페비 오든 누가 오든 아 분명 안 뺐을 거야. 어찌됐든 간에 마지막 상황 같은 동일한 상황이 나왔을 때 콜윌은 똑같이 그 실수를 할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콜윌은 안 빠질 거였기 때문에 막 콜윌이 없는 경우에서는 생각하기 힘들고 토신도 마찬가지고 그나마 바뀔 게 귀스토랑 지금 엔소 페르난데스, 엔소, 엔소가 못했다는 게 아니라 아니면 뭐 산초나 네투였던 것 같은데 빠질 애가 일단 뭐 그렇고요. 교체 카드는 더 다를 거 없을 것 같고 두 번째가 무슨 뭐 마지막 장면이요? 이게 근데 이거 보통 뭐라 해야 되지? 마지막 장면은 마지막이니까 여운이 남잖아요. 그냥 경기를 보다가 진짜 개빡쳐 있는데 씨발 마지막에 장면이 나오네? 저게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 이제 막 사람들이 꼭지 돌거든? 그거 하나 물고 늘어져 난리 나거든요? 그 지난 경기 때 에버튼 때도 그 마두에케 모시기 막 그랬잖아. 그거랑 똑같이 어차피 첼시가 존나 급한 상황이야. 이건 고정이야. 그럼 여기서 당연히 무리를 할 수밖에 없겠죠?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해야 해. 뭐라도 해야 되니까. 여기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? 윙어가 뭐 이제 상대 여러 명을 돌파하는 패턴, 아니면 뭐 측면에서 크로스를 존나 올리는 패턴, 그리고 이거를 받쳐주기 위해서 보통 키퍼들은 롱킥을 차요. 정말 물리적으로 존나 당연한 얘기인 게 공을 찼을 때가 훨씬 빠르잖아, 사람이 달려가는 것보다. 그러니까 롱킥을 붙인 거야. 그냥 붙여서 이 시간을 단축시키고 시간 존나 아까우니까 일단 경합을 따야지. 이미 이 상황까지 왔으면 존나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경합을 따서 일단 뭐라도 만드는 게 당연한 전제 조건이 돼야 되는데 그 전제 조건 자체에서 이미 망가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산체스가 롱킥을 찬 판단에 대해서는 문제 없다 생각해요. 판단 자체는 문제가 없다. 그리고 씨발 어차피 킥 안 때리고 존나 막 드리블로 뭐 만들고 숏패스 빌드업으로 뭐 만들려고 했으면은 왜 안 붙여 병신들아, 이거 붙여야지 이랬을 거 아니야 님들. 그죠? 존나 결과론적이고 이거는 그냥 막판에 그냥 이거에 다 치중돼 있는 거야. 이거에 화낼 게 아니라 씨발 그냥 이 전에 이걸 왜 그랬냐 이거에 빡쳐 있어야지. 이거 하나에 집착해가지고 존나 다 무슨 씨발 돌 존나 던지고 막 칼로 찔러 죽여버리려고 그러고 말이 돼요 이게? 아, 롱킥밖에 답이 없던 건 아닌데 저 상황에서 롱킥을 고려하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애초에. 롱킥 말고 다른 작업이 있을 수 있지. 숏패스 빌드업 할 수가 있고 뭐 그냥 센터백한테 주고 더 킥이 좋은 코리를 찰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센터백 다 쫙 올려가지고 일단 인원수를 밀어붙여서 롱킥 따가지고 상대적으로 좀 유리한 환경 조성해 놓은 다음에 한 작업에 관해서 이거를 뭐라 하는 거는 나는 진짜 아니라고 봐요. 이건 이건 진짜 너무 별로야 그런 거.
때려서 킥 구렸던 거 인정. 야, 근데 그 다음에 대처가 너무 별로였는데? 난 이거 콜윌 잘못이 더 큰 거 같은데? 아니에요? 이거 지금 여길 잡을 게 아니라 얘 여기 이거 보고 있었어야 됐는데? 이쯤에 있어가지고 이거 따라가면서 얘한테 못 주게 견제하다가 쿠쿠렐라 붙는 시간 기다려줬어야 했을 것 같은데? 아무리 봐도. 그러니까 롱킥은 확률성으로 때리는 거고 일단 여기서 이건 상황이 상황인지라 붙이는 게 맞거든요? 뭐 구릴 수 있어. 근데 문제는 실점을 야기시킨 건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 다음 대처가 문제거든? 여기서 코릴이 이거 안 좁힌 게 존나 문제인 것 같은데 나는? 못 찬 거 맞는데 이거 사이간격 벌어져 있고 여기 두 명 이거 노출해 있는 게 제일 큰 것 같은데 이게 개씨발 accident인데 이게? 카이세도는 얘한테 패스를 줄 걸 염려하고 커트를 한번 해볼, 해보려고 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얘 아예 놓친 게 이게 더 컸던 것 같아. 물론 이거 뭐 카이세도가 이거 놓친 것도 크긴 컸지만 이걸 최종적으로 막을 수 있던 권한이 있던 건 코릴이었어. 그러니까 수적 우위의 상황이 나왔고요. 사실상 이거 두 명 없는 사람이죠. 토신 말고 없어요. 토신 뭐 포지셔닝 문제 없고요. 여기서 이렇게 딱 찬 게 들어간 거지. 토신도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게 지금 삼 대 일이야 사실상. 그래서 이거 막으려면은 이거 앞 포지션 잡고 가는 게 좀 더 정확하긴 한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뒤로 떨어졌어요. 토신한테도 뭐라 할 게 아닌 게 애초에 이 상황이 나온 게 첼시 잘못이야. 이걸 애초에 나, 나오게끔 하면 안 됐어. 베켄바워도 일 대 삼 수비도 힘들어. 일 대 삼 어떻게 막아 여기서. 공격 전개가 좋았던 것도 맞는데 애초에 이거를 차단할 수 있었던 건 콜윌이었던 것 같아요. 토신은 이게 베스트였어. 다른 걸 뭐 할 수가 있나 여기서. 뭐 붙을까요? 뭐 뺄까요? 뭐 어떻게 할까? 여기서 롱킥은 문제가 안 되고 연결이 안 된 건 맞는데 대처가 더 심각했다. 어. 애초에 여기서 이렇게 때린 건 그냥 롱킥 아무리 좋아도 확률성이에요 무조건. 그리고 애초에 얘가 롱킥이 좋은 애가 아닌데 이거를 기대를 뭐하러 하겠니. 그리고 감독 지시도 들어가 있었을 텐데 이거 하는 과정에 있어서. 야 맞아요. 지난 시즌 문제 딱 나온 것 같아. 여기서 롱킥 끊고 뭐 이상한 짓 하는 게 더 위험하지 않나? 옆으로 줬어 됐다 뭐 이건가? 근데 나 그것도 있긴 해. 맞아. 나 첼시 애들이 이렇게 지친 걸 처음 봤어요 이번 시즌에. 첼시 애들이 퍼진다라는 걸 처음 봤어. 신기하긴 하더라고. 콜윌이 지쳐가지고 뭐 뛰지를 못하던데 막판에. 근데 왜 퍼졌지? 후반전에 보니까 후반전에 커버 범위가 계속 늘어나서 그런 거 아니야? 후반전에 스프린트가 강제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? 이게 원인이 아니었을까? 그러니까 스프린트가 강제된다. 즉 첼시님이 수비를 족같이 하셨다. 이게 맞는 것 같아. 좀 더 턴오버가 계속 나와서 스프린트가 강제됐다. 그러니까 턴오버가 나오게 되면은 그만큼 나온 범위만큼 이제 수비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커버할 때 부담감이 늘어나는 거겠다. 그 생각이 좀 드네요. 턴오버가 나오는 건 선수의 폼이 구린 것도 있으나 공격 전개 자체가 안 됐다. 근데 이게 그냥 버스 세우다가 지치는 것보다 턴오버 오늘처럼 개지랄라면은 체력 소모량이 훨씬 커요. 어쩔 수가 없는 게 님들 이거, 이거 그냥 딱 보면 보이거든? 여기서 얘네 볼 돌리는 거 보겠다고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는 거랑 이거 누적체 쌓이는 거랑 공격할 때 롱킥 차가지고 네투 쫙 나가고 잭슨 쫙 나가고 파머 쫙 나가고 산초 쫙 나가고 쫙쫙쫙 나가서 다 여기서 턴오버 나가지고 씨발 역압박 걸어서 역압박 제대로 걸리지도 않고 이미 좀 공격 대형 공격 침투로 망가져 있는 대형이다 보니까 킬패스 들어갔을 때 이거 커버하는 스프린트가 훨씬 아마 이게 좀 원인이 아니었나 싶은데 나는 약간 마레스카라는 사람은 그걸로 봐야 되나? plan A를 바꾸지 않는다? plan A를 다르게 짜올 수도 있는데 그날의 plan A는 바꾸지 않는다. 이런 거 아니야? 이건 거 같은데 나는? 이 사람이 전술을 다르게 안 쓰진 않거든요?
근데 <laughs> 이상하게 그날 그 플랜 안 바꿔. 바꿔도 그냥 그 자리에 맞는 애들. 야, 그래도 우리 운 좋다. 토트넘하고 십일 점 차는 안 깨졌어. 럭키 비키잖아. 솔직히 나중에 뭐 빅식스 애들이 아마 빅포를 위협하겠죠? 그러니까 그 이 탑포를 위협하겠죠? 맨유도 페이스 회복이 될 거고 토트넘도 페이스 회복이 될 거라는 게 좀 정배에 가깝잖아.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아 보이는 건 다행이죠. 보통 이게 정배지만 디티디 애들밖에 없거든 위에. 이건 다행이지 그나마.